새로운 한 주를 여는 기도. 예수님의 탄생을 기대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강절 절기를 보냅니다. 새로운 한 주간도 우리의 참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하루하루를 살게 하옵소서. 주님, 날씨가 갑자기 더 추워졌습니다. 추운 날씨, 우리보다 더 춥게 느끼는 지체들이 있습니다. 주님이 그 필요를 채우시고 그 마음의 추위를 녹이시고 너무 춥지 않도록, 너무 외롭지 않도록 주님이 손잡아 주시고 주님이 꼭 안아주세요. 우리 인생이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이 땅의 것들을 자랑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자랑하고 예수님과 함께 받는 고난을 자랑하고 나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. 이 한 주간도 원천사랑교회 성도들을 지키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